안녕하세요. 산사람입니다. 호피반인데 이건 소반으로 나와가지고 이렇게 반이 얼룩얼룩하게 이래 남습니다. 이게 봉치에서 나온 호피반인데 약간 무늬 있는 걸 가져와 가지고 산채된 것을 이렇게 지금 많이 무늬가 발전됐습니다. 거의 봉치 호피반들은 이렇게 반이 이래 남는데 지금 이게 발전되는 과정이라서 그런지 아주 가장자리 쪽으로 타고 있습니다. 신화 올라올 적에는 벌겋게 이래 올라온다고 합니다. 이건 또 밀양에서 나온 호피반이라고 합니다. 요건 산채 출발 호피반인데 여기 산채고 그래서 이렇게 발전된 거라고 합니다. 이야, 요 잎도 참 예쁘게 생겼습니다. 무늬도 좋고 굉장히 많이 발전된 그런 호피반입니다. 아주 예쁘게 생겼습니다. 요것도 호피반인데, 야, 요 난초도 정말 예쁘게 생겼습니다. 얼룩얼룩하게가 사이즈도 좋고 신화가 정말 예쁘게 나왔습니다. 이게 서반인데 신화가 화려하게 올라옵니다.
자, 이 끝으로 이렇게 살짝 이렇게 반성을 이렇게 남깁니다. 반을 가지는데 무늬가 이렇게 예쁘게 화려하게 올라옵니다. 이야. 자, 이건 또 거의 두화변인데 이 끝으로 예, 무늬를 가지고 있습니다. 신화 올라올 적에는 억수로 화려하게 올라옵니다. 이게 화려하게 올라가지고 소멸하면서 이 끝으로 이렇게 이 무늬를 남기는 그런 종자입니다. 자, 변도 두화변입니다. 굉장히 꽃이 기대되는 그런 종자 같습니다. 한국 중투입니다. 자, 진청의 녹각도 좋은데 약간 조금만 더 두껍게 쓰고 나왔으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이쁩니다. 그래도. 자, 오늘 이것으로 동영상을 마쳐야 되겠습니다. 좋은 시간 되시고 항상 건강하십시오. 또 다음에 멋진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